크리그 가지고 오늘 한번 놀아봅시다.
하고 있다.
이동한다.
아래층 발소리?
모든 목표를 제거하라.
총 나와라. 왔다. 야, 이게 칠라 그러네.
처리. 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오케이.
알린다. 무인 정찰기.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이제 무장 뽑으면 되겠다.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크리그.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안 탔냐? 위에 하나 더. 어딨냐?
가스가 온다.
뉴비인 것 같은데? 아직 있다 하나. 밖으로 나오고.
전진한다.
야, 이걸 그냥 나가네? 발소리 못 들었나 보네. 얘도 뉴비인가?
정찰 요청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애들이 계속 생겨. 내려갔다.
이미 털렸다. 잊어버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어우, 잘 쐈어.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정찰 요청한다.
에이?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현장에 무인 정찰기.
집 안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들어왔다. 아닌데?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오, 시커매서 안 보여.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이동한다.
유령 챙겨주고. 지하로 갔다. 지하에서 차 탔네. 싸우는 소리가 안 나지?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밑에 있는데. 오! 응? 와, 저 벽 뒤에 있어서 뭐 완전 까맣게 몰랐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현상금 갈 데 없는데 쟤는. 일로오나. 와, 계속 도네.
허용 시간 초과. 목표를 잃었다.
똥줄 타지. 어? 좀 다른 앤데?
가스 접근 중.
기절 하나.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담 넘어 있다. 밖에 나왔고. 기절 던져. 그렇지. <laughs>
가스 접근 중이다.
빨리 들어가야겠다. 보지 마라, 아무도 나를. 어!
Bro, you're dead, you're dead, you're dead.
<laughs> 죽긴 누가 죽었지? 네가 죽었지.
오, 너무 아프고. 셋. 안돼! 아, 방심했다.
5위 안에 들었다. 다음엔 이길 수 있을 거야.
너무 아깝고.
패배. 기지에서 보고하라.
크리그 생각보다 좋은데?
좋다, 제군들. 해보자고.
뭔가 세진 않지만 내 손에 잘 맞는 느낌. 1층. 와, 여기서 깃발을 해? 2층? <laughs> 어딜 보냐?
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
있을 것 같았어, 왠지.
현장에 무인 정찰기.
나 봤나? 발소리? 2층. 와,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못 잡을 뻔.
자, 이동한다.
토바이. 헬멧을 써야 하는데. 어디야? 오케이, 바위 옆에. 차를 쫓아가거라. 또 있나?
정찰 요청한다.
오씨.
내가 뭔데?
현장에 무인 정찰기.
뒤, 일단 뒤. 안 보여.
전수 저격한다.
간다.
알겠다.
왜 여기도 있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괜찮아진 것 같군.
아씨, 무서운데? 오. 아, 얘도 나왔었네.
굴라그에 왔군. 이기면 전장으로 돌아갈 수 있. 적을 제압하거나 목표를 점령하라. 놈들이 배송당했군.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무장부터 먹지. 2개. 오지 마라, 오지 마라, 보지 마라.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그래서 무장을 살짝 경계하다가 상황 보고 이동해야겠다. 어?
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
현장에
처형해야지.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차 보고 있겠지? 일로와. 오! <laughs> 병신. 와, 씨, 그대로 있네? 고맙다. 그냥 있어줘서. 집안에? 미안하다. 정적이다. 제 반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저 자리를 그렇게 좋아하네, 애들이.
가스 접근 중. 안전지역을 재확인한다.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현상금 목표 발견. 처리하라.
현상금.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넘어온다. 들어왔네. 상점으로 가고 싶지 않아? 나간다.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현장에 무인 정찰기.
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거의 다 찍히네?
이동.
차 온대. 왼쪽에 나오는 거 하나?
정찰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아, 반동이 진짜 하나도 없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쏘기 너무 편함. 저기서 오는 거 잡고. 오케이.
상황이 좋지 않다.
목표 표시.
와, 한 상자 다 썼다, 씨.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지역으로 가.
능선 따라 살살 가면 되겠다. 저 집에 하나 있을 거고, 주유소도 있을 것 같고. 앞에 차가 있으니까 하나는 있을 것 같은데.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지역으로 가.
차량 발견.
나머지 셋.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먼저 내려가야 이긴다. 지키는 애 하나. 가만히 있네. 아, 이거 안에 같은데? 헐. 오케이, 라스트 1대1. 저기 위에 있을 것 같은데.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여기서 내려오는 거 잡아먹읍시다.
가스가 온다.
발소리.
주 목표를 달성했다.
유후.
수고했다.
아, 크리그 좋아. 뭔가 약한데 잘 맞아서 극복되는 느낌.